이거 엄마 아빠 기다렸죠요. 내 딸. 엄마 아빠 기다렸죠. 얌전하게. 이제는 기다리지. 헤이온 보면서 저 문쪽 보면서 엄마 아빠 기다리고 있어. 그 이쁜 딸. 응? 기다리고 있어. 아이고. <laughs> 148일 아기. 어? 1월 1일. 서은아, 엄마 아빠한테 와줘서 고마워. 25년 1월 1일이야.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자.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알았지? 잠도 잘 자고 잠투정 없어져라. 응? 잠투정 없어져라. 엄마 아빠가 자라 할 때만 자라. 응? 서은이가 졸리면 그냥 바로 혼자서도 잤으면 좋겠다. 에? 내 사랑덩이. 에, 또 불빛 본다. 에? 오, 그렇게 쉬는 거라고 했지, 엄마가. 오, 이리 옆으로, 옆으로 쉬어. 오, 잘해. <laughs> 옆으로, 옆으로 쉬어, 서은아.
함께 노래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쿵쿵쿵 거리는데요. 어? 뒤집기를 안 시킬 수도 없고요. 아? 강아지. 안녕하세요, 서은이에요. 지금 터미를 성공해서, 뒤집기를 성공해서 너무 즐거워요. 신이 나서 어깨춤을 아따 갔다 아따 갔다. 멍멍 틀어줘, 서은이. 멍멍? 서은이 멍멍 틀어줘? 멍멍이는 어떻게 노래할까? 멍! 멍! 노래하자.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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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함께 노래해요.
멍! 멍! 작은 멍멍이는 어떻게 노래할까? 월! 월! 노래하자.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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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함께 노래해요.
월! 월! 멍멍이 뭉치가 뭉치를 닮았죠. 길고, 길어. 날씬한 친구 멍멍이. 오, 작고 예쁜 다리 복슬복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귀여운 친구 멍멍이.
느려도 느려도 너무 월월월 멍멍이가 걸어가네.
덤프트럭은 큰 돌과 모래를 열심히 나르는 일을 해요. 우리는 힘이 센 일하는 자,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하는 자.
서은아, 멍멍처럼 일하는 차들도 좋아해야지.
서은이 멍멍만
아, 여보, 저기에 구름에 눈이 있어. 서은이가 <laughs> 서은이 싫어. 구름 어떻게 서은이가 <laughs> 어떻게 저 동그라미. 응.
이거 가리면 돼?
어, 응.
여기도 있는데?
보잖아. 안 봐. 왜, 서은아? 새로운 책 꺼냈는데.
서은이 그냥 뒤집기만 하고 싶어?
I love you. 띵까디 바나나 띵까듀. I love you. 앙. 앙. 거리놀이에요. I love you. Twinkle, twinkle, little star. 에? 아. <laughs> 나비를 딱 뽑았어? Twinkle, twinkle, little star. 서은아, 나랑도 놀자. 나는 토끼야. 응? 그래. 토끼야, 나랑도 놀자. 내 얼굴 예쁘기도 하구나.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반짝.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도 뚱뚱해. 애기 곰도 뚱뚱해. 으쓱 으쓱 잘한다. <laughs> 사나, music start. Music cue. 음악 틀어주세요. 안 틀어줘. 고리다. 응? 또 뒤집으려고요? 안 돼요. 아기 체육관에서는 갖고 놀아야지요. 착착. 착착. 귀여워. 일어나서 아 이랬어? <laughs> 아. 뭐 하고 있어 그거는? 그 자세 뭐야? 서은아? 이건 뭐야? 귀요미. 아! 이랬어? <laughs> 땀났다. 엄마. 아, 귀여워. 아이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안 잔다고, 안 잔다고. 울고 떼쓰고. 잠투정쟁이. 응? 잠투정쟁이 안 잔다고 울고 떼쓰고. 응? 아빠랑 엄마한테 울고 떼쓰고. 어? 졸리면서. 졸리면서. 응? 귀요미. 이 볼 누구 거? 응? 이 볼 아빠 거지요? <laughs> 귀요미야. 모르는 척 할 거야? 엄마 내가 언제요? 또 또 또 또 또 또 뒤집기 뒤집기. <laughs> 어? 뒤집기 빠져버렸어. 아이고 잘하네. 어머 잘하네. 어머 너무 잘하네. 우와, 자다 일어나서 바로 뒤집기 했어요. 아구 잘하네. 너무너무 잘하지요. 우와. 누구 딸? 누구 딸이에요? 엄마만 보고 있죠. 아이고, 엄마만 보고 있죠. 아이고. <laughs> 응? 누구 딸? 안녕하세요. 저는 김서은이에요. 아, 서은아. 서은이, 까꿍. 오, 까꿍. <laughs> 귀여워. 귀여워. 우와, 품. 하품, 하품. 알쿵. 넘어진 사람 혹시 봤어요? 어? 금방 넘어진 사람 있었는데? <laughs> 쿵 하고 머리 푹 찍던 사람 누구예요? 몰라요? 어, 누구 있는데 금방? 쿵 해가지고 어? 일어나라! 우와! 넘어진 사람 혹시 알아요? <laughs> 아이, 넘어진 사람 혹시 알아요? 어이! 어이, 머리쿵! 상희 이모가 머리쿵 방지 모자 준대. 이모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드리자, 서은이. 이모가 머리쿵 한다고 머리쿵 방지 모자 준대. 쿵. 으아. <laughs> 아! 이모 감사합니다. 이모 사랑해요. <laughs> 웃어야지. 끙. 뿅. <laughs> 아주 조심하게 아 하면서 먹은 거. 그치? 엄마가 못 찍어버렸다. 뭐 어때? 오구 잘 먹어.
그래서 이뻐가지고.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 먹어. 좀 더 들어줘야 될걸.
응. 아니 이래도 잘 먹더라고. 왜냐면 여기 양 많을 때는 여기 이렇게 해도 꽉 차.
응. 응. 아이고 맛있어.
아까 점점 이렇게 높게 해주면 빨개지더라고.
아빠.
내 생각에는 그래.
응, 그래. 어, 알았어. 나도 이제 낫게 줄게. 우리 서은이가 아 한 거 찍을게. 막수에도 여보가 그거 들고 있어주세요.
음.
내가 까먹으면 말해주세요.
음. 우리 서은이 코딱지 생겼네.
<laughs> 코딱지!
코딱지.
서은이 코딱지! 이러면 서은이 면목 넣을까봐 막 웃어. 코딱지다! 어, 코딱지!
서은이 또 손톱 자랐네, 손톱. 서은이 혼자서도 젖병 잡고 밥을 먹네.
응, 그래서 서은이 거
아유, 기특해. 에이, 여기 이른다.
그거 젖병을 잡는 걸로 해줘야 되나 하고 있다가,
이렇게 양쪽 손 있는 거?
귀엽잖아.
응.
근데 또 뭔 돈 투자를 하겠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귀여워.
엄마가 잡고 있지요. 서은이가 혼자 먹는다 해도 엄마가 걱정돼서.
팍!
<laughs> 아이고, 우리 딸 천천히.
서은이. 오, 먹어가지고. 서은이가 갑자기 팍 해버릴 수 있어.
<laughs>
다칠 수 있으니까 엄마가 잡아주는 거야.
맨날 잡아주지요.
응?
오, 우리 서원이는 <laughs> 이렇게 분유를 잘 먹어서 분태기가 오면 어색할 것 같아.
음.
서원아.
이유식도 얼마나 잘 먹을까?
그러니까.
우리 서원이.
사서 먹는 거라 더 잘 먹는다잖아, 애들이. 까꿍. 서원이 코딱지. 코딱지. <laughs> 코딱지 하면 이 표정. 코 숨겼어. 봐봐. 코딱지. <laughs> 아직 안 넣었어. 아직 안 넣었어. 코딱지.
서원이가 움직이면 더 아파요.
<laughs> 아이고, 코딱지. 코딱지. 됐다. 서원이 됐어, 됐어.
어, 어, 잘했어.
아이고, 진짜.
네, 잘했어.
코딱지. 여기 있다, 코딱지. 코딱지, 코딱지. 아주 코딱지 하면 자기가 손 가려요, 가려. 아이고, 됐다. 됐어요. 우리 서원이가 누르고 싶은데 잘 안 눌려? 누르는데.
해보려고 해.
화장가?
아, 그런 것 같아.
아, 그래?
좀 에듀테이블처럼 잘 눌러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갑니다, 따레레레레.
우와, 서원이 피아노 칠 거야? 이렇게 양손 딱 올려놨네.
아, 그러네. 아까 아빠가 알려줬나? 아이고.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
나갑니다, 따레레레레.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요.
그거는 백분으로 되는.
아, 맞네. 오, 회장님, 저 너무 잘하죠? 삐딱하게. 이렇게 삐딱하게 앉아도 되는 거예요? 어? 발가락도 해가지고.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나 혼자였지. 이유도 없어. 뭐지? 까까까까까. 오늘 밤은 삐딱하게. 엄청 잘한다. 우와. 우와. 아, 엄마가 여기다가 붙였어야 되는데 잘못 붙이긴 했다, 그치? <laughs> 표정 봐봐. 아이고, 이하리. 에이. 에이. 슈.
슈. 아. 아. <laughs> 붙이지 마. 붙였어. 슈. 슈. <laughs> 아니, 진짜 이렇게 삐딱하게 앉으셔도 되나요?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이유도 없어. 봐, 어차피 삐딱하게.
<laughs> 표정. <laughs> 서은이 표정 봐. <laughs> 오선이가 여기까지 끌고 왔네. <laughs> 서은아 어때? <laughs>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아! <laughs> 여기 방울 잘 돌린다. 떨렁떨렁떨렁 떨렁떨렁떨렁 바둑이 방울 잘 돌린다. 떨렁떨렁떨렁 떨렁떨렁떨렁 바둑이 방울 잘 돌린다. 아, 아빠만 보고 있어. 여보, 여보. 서은아, 누구야? <laughs> 누구야? 아니, 이 다이소의 스타워치? 이것만 보면 옹알이를 시작하는데, 서은아, 원래는 이걸 보고 많이 울었는데. 서은아, 이거 뭐야? 서은아, 이거 뭐야? 서은아, 이거 뭐야? 서은아, 서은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서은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서은아? 이거 뭐야? 응, 저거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서은아, 저거 뭐야? 서은아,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응, <laughs> 이거 뭔데? <laughs> 맘마 먹자. 맘마, 맘마를 제일 좋아해요.
맘맘맘마.
240에서 220으로 줄었죠. 살이 너무 많이 올라서. 에이, 자, 자. 아!
아이고.
<laughs>
그러니까 아주 낮잠 3을 안 자고 안 잔다고 계속 하니까 울고 재우려고 하네요. 그러니까 결국 앉아서 지금 4시간 이상을 깨어 있었나?
4시간 6초?
그래서 이렇게 밥 먹고 바로 잡니다. 트림은 어차피 곧 다시 식힐 거고 옆방쿠에서 잔 게 처음이라 신기해서 남겨둬야지. <laughs>